네, 안녕하세요. 예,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지금 유튜브를 아, 너무 많이 안 올려가지고 거의 지금 뭐 근황올림픽 나갈 뻔했습니다. 유튜브 너무 안 올려가지고. 코로나 시국이 이제 있을 때까지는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직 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일, 이 년 전에 시작했어야 될 골프를 이제 시작합니다. 어, 이름하여 어, 두꺼비골프. 예, 골프 선생님을 또 모셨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 카프골프 이정돈 프로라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종이접기 아저씨 아니죠?
네.
프로 골프 마, 맞으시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제가 골프를 칠 건데, 어, 그나마 이제 너무 이렇게 돈을 안 냈으니까 자세히 알려주지 말고, 그건 아니다!
네, 네, 네,
그 정도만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이제 선생님은 목소리만 나올 예정입니다. 예, 여기 옆에서 연습하고 있는, 연습하고 있는 회원분들에게 혹시 같이 한번 저랑 대결을 할 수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를 우습게 보더니 하겠대요. 그래가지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죠. 예, 이쪽으로. 골, 골프를 원래 치세요?
조금 좋았어요. 예, 예.
아, 조금 쳤어요? 아, 필드도 나가봤어요?
아, 그럼요.
아, 그럼 안 되는데. 난 필드 나가본 적이 없어요. 골프 치세요?
아, 두 달 됐습니다.
아, 두 달 됐어요?
두 달 치고 세 달 쉬었습니다.
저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레슨 받아가지고요.
아,
오 년 동안 칠 번 아이언만 배웠습니다. 예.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마스크를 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하도 돌파해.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분들 얼굴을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은 둘 다 마기꾼이에요. 일단 죄송한데 둘 다 마기꾼이에요.
에이, 아니, 아니에요. 음.
아, 마기꾼 아니라고요?
아니, 아닙니다.
아, 이거 벗으면은 진짜 미녀시라는 거예요?
장난 아니죠.
아, 장난 아니라고요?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이거 마스크 나도 모르니까 답답하긴 해요, 지금. 저도 모르는데.
너 잠깐 나와봐.
예? 어, 뭐요? 담배 피려고요? 아니면 뭐 하려고?
<laughs> 살짝 보여줄게.
아, 그래요? 나이는 물어봐도 될까요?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애기예요.
아기가 있다고요? 아기가 있다고요? 아, 나이는 좀 실례예요.
아, 아니에요.
아, 나이는 뭐, 그냥 대충 뭐, 어, 어, 어느 때다라고 정확히 얘기 안 하셔도 되고.
어, 어느 정도로 보이세요?
야, 마스크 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대충 느낌으로.
야, 입이 세 개인지 콧구멍이 다섯 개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봐봐요.
이십 대 후반 아니면 삼십 대 초반 같습니다.
짜증나. 나 안 해.
예? 잠깐만, 일로 와봐요. 근데 옷은 왜 이러고 입고 다니는 거죠?
아니, 옷이 오늘 제가 퇴근하고 너무 사무복이어가지고, 예, 운동할 땐 좀 편하게 입으려고 거적대기 있는 거 하나 걸쳤습니다.
응. 예, 예. 아, 아, 그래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어, 얘기하기 좀 불편하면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그것은 비밀이옵니다.
아, 비밀로?
네네.
예, 알겠습니다. 혹시 나이 좀 오픈하기 좀 그러신가요?
넌 좋잖아.
저요?
아, 둘이 친구예 뭐예요?
어. 얘는 동생.
아, 동생이고. 예, 그럼 나이로 오픈하기가 좀 그러나?
아, 전 스물아홉입니다.
아, 스물아홉? 그럼 삼십 대 맞네.
아, 너도 있구나. 어, 너도, 아, 나 얘 진짜 어린 줄 알았어.
어, 스물아홉이시고, 혹시
아.
네.
하시는 일을 물어봐도 되니까 노코멘트 하시겠습니까?
저는 외국계 회사 다닙니다.
외국계 회사요?
네.
아, 불법 사이트 토토를. 아, 비슷하다고요?
비슷한 건 아니고요.
잠깐만. 잠깐만, 비슷하다고요?
아니고요. 아, 아니고요. 저 화학, 화학회사에서 일합니다.
아, 아, 토토는 아니고요.
에.
불법은 맞대요.
에? 에?
토토는 아니고, 아, 장난이고, 예, 외국계.
<laughs> 예.
어쨌든, 마스크는 제가 벗진 않으니까, 예, 누군지는 모르고, 예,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을 먹고 했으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우리 감독님도, 예, 함께 좀 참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 아.
구력, 어떻게 되시죠? 골프 얼마나 하셨죠?
저도 한 삼 개월 배우고 삼 개월 쉬었습니다.
예. 아, 삼 개월 배우고, 삼 개월, 뭐, 삼 개월 배우고, 삼 개월 쉰 거는 뭐 어떤 이별의 아픔이 있었던 건가요?
예.
뭐, 갑자기 쉰 거, 뭐 이별의 아픔.
예? 갑자기 무슨.
아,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갑자기 쉬는 이유는, 골프를 쉬는 이유는 뭔지, 예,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이제 뭐 같이, 사실 뭐 여자친구가 같이 치고 이런 재미가 있었는데 혼자만 치니까 재미가 없어가지고. 네, 근데 오늘부터 열심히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아, 두 분 중에 혹시 마음에 드신 분이 있었나요?
예? 아, 그거는 뭐 따로 카메라 뒷이야기라.
어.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약간,
잠깐 따라 나와봐. <laughs>
뭐 이렇게 따라 나오라는 사람이 많아요. 따라 나가면 남자들 일렬로 서 있는 거 아니야?
얘기, <laughs> 얘기 좀 하자.
저는 얘기를 하면은, 어, 원래 채널에 조금 약간 여성분들이 나오면은 남자친구 있는지 물어보고 막 이러면서 약간 조금, 어, 썸 느낌의 이런 식으로 갔는데, 이제는 조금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런 거는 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이제는 조금 나이 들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좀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고, 그래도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앞에 있는 감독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또 우리가 또 동기 여부 부여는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 응.
동기 부여는. 자, 나는 남자친구가 있다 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아, 저는 내년 구월에 결혼을 해요.
네? 잠깐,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 구월이요?
네.
원래 결혼을 한 이 년 전부터 잡나요? 저 죄송한데 지금 사기 당하신 것 같은데 원래 결혼이란 게 이 년 전부터 잡나요?
아니, 저 마음대로 좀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정했어요.
아, 남자는 없는데 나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결혼할 거다.
예, 예. 예, 예. 네.
아, 현재는 없고, 예.
그, 예. 그래서 내년 구월에 시간 괜찮으신 분들은 저랑 결혼 좀 해요.
네. 아, 그럼 이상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이상형은?
이상형, 이상형, 존박.
옹박은 있거든요. 열라 뽕따이 옹박은.
아, 진짜.
야, 너 뭐야? 아, 아, 존박 같은. 존박이 좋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잖아. 노래를 잘 불러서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얼굴형, 아니면 피부, 아니면 어떤 것 때문에?
어, 노래 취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노래 취향.
예.
혹시 존박 노래가 어떤 노래가 있죠? 한번 좋아하는 노래.
아니, 존박 씨가 라디오에 나와서 추천해준 노래가 제가 원래 다 좋아하던 노래였어요.
예. 아, 뭐, 좀, 한, 한 소절 좀. 아, 흥얼거리, 흥얼거릴 수 있나? 흥얼거릴 수 있어요. 부르지 마. 흥얼, 흥, 어떤 노래인지 보게.
You're my little flower.
또 따라 나와. 그래서 존박씨를 좋아하고요. 내년 구월에 예, 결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네.
선생님은 남자친구가 없으시니까 손을 안 들었겠죠?
네, 없습니다.
예, 예. 왜, 왜 없으신 거죠?
헤어졌죠?
아, 아, 헤어졌죠. 얼마, 얼마나 됐습니까?
예. 뭐 이브 전날에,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에 헤어졌습니다.
아, 그 뭐 선물 때문에 헤어진 겁니까? 선물을 준비 안 해서?
아니요, 잠수 탔어요.
남자가? 아, 남자가 제가 봤을 때는 양다리였는데 두 명 중에 고민하다가 그, 그분 선택하신 것 같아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왜냐면은, 아니, 왜냐면 크리스마스 때 연락이 안 되면은 당연한 거지. 크리스마스 때 잠수 탄 거면은 여자가 여러 명 있었는데
아, 근데 그 너무 아픈 얘기를 직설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더 아프게 해줘? 여자가 두 명 이상 있었는데 그 중에 순위권에 못 들었. 그렇기 때문에
아, 마음이 아픕니다.
야, 데리고 나가라.
약간 이분이 더 약간 미녀예요.
맞아?
그건 맞습니다.
예. 아, 맞아요?
네.
맞아?
아, 지금 저희가 외형으로 봤을 때 여기거든요. 저는, 저는 복면, 복면 쓴 상태에서는 일 차 지명 여기거든요. 이제 대화는 해봐야 되겠지만은, 예, 뭐 이런 재미가 있는데 어쨌든 코로나 시국이라서, 예, 이렇게 진행한다는 점 알려드렸고.
일단은 여성분들은 제가 사전에 보니까 팔십 미터, 그 다음에 피디님하고 여기 상준님은 백삼십 미터를 세팅해 놓고 온그린을 많이 시키는 팀이 이기는 걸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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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남자 남자 편이 되면은 조금 힘이 좀 다르기 때문에 혼성으로 가시죠. 그래서
네, 좋아요.
네.
가위바위보.
어?
어.
아, 이기고 지고. 우리들이 가서 이긴 사람이 이제 편이고요. 진 사람이, 예, 이제 편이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제가 이겼으면 좋겠나요? 졌으면 좋겠나요?
아무거나 해.
무조건 이길 겁니다. <laughs> 저는 가위바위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진짜?
예, 본인의 어필 한번 해주세요.
음.
나랑 편되고 싶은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
근데 잘해요?
어떤 거요? 가위바위보? 아, 누구야?
<laughs> 어떡해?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어떻게 이래?
내가 누구냐고. 여기에?
응.
알겠습니다. 예. 아, 팀이기 때문에 계속 마주칠 것 같으니까 서로 다른 팀과 아이 컨택을 좀 삼 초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컨택을 삼 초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안 볼 사이니까 마지막으로.
어떻게든 다 가질라 그러네요?
아니, 안 볼, 마지막으로. 예, 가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와, 어떡해?
얘는 마스크 벗잖아요? 백 퍼센트 마기꾼입니다.
아, 솔직히 어떤 거 걸어야 재밌을 것 같아요.
돈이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분은 불법 토토 하시는 분이에요. 돈으로 간다잖아요. 불법 토토예요.
우리 지금 치킨이나 족발을 시켜놓고 진 팀이 오- 배달 오면은 결제하는 거 어때요?
알겠어요. 예.
좋죠?
오! 오!
야!
오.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일단 거리는 괜찮아요.
안 들어갔어요?
지금까지 거리는 나쁘지 않은 거예요.
거리는 괜찮아요? 근데 공이 저쪽으로 갔네요.
네, 거리는 충분히 저 거리를 칠 수 있어요.
이거 그립을 잡는 게 좀 중요합니까?
네, 지금 그립은 되게 잘 잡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래요? 제가 이거 잡는 거 하나는, 예.
네, 그립은 되게 섬세하게 잘 잡으세요.
예, 그러니까, 예.
<laughs> 차근차근.
샷!
안 들어갔죠?
네, 다시요.
아니야, 우리 팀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해요.
야, 우리 팀 기죽이지 마.
두 개 쳤어요.
구찌 놓지 마세요. 아, 나 또 내 남자가 기죽는 거 못 보거든.
내 남자요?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내 남자지?
저 더 이상 뭐 여자랑 썸 타고 이런 거 안 하니까. 예.
미안. 내 의사도 물어봐야지.
이번에 올라갑니다.
샷!
올라갔다.
어, 좋습니다. 아, 조금 짧았어요. 아이, 좋아요, 좋아요.
저 팁이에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손목에
음, 예.
골프 하잖아요.
이번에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어? 올라가나 보다.
근데, 야, 저기 왜 이렇게 머냐? <laughs> 야, 저기 뭘, 뭘, 뭘 나쁘지 않아.
지금도 거리는 나쁘지 않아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거리가 안 되는데. 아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공이 잘 안 뜨네요.
아니, 이게 거리만 조금 이거 했으면은 한 세,
뭐라고?
거리 두 점.
네 개는 올라갔지. 이번에 갔다.
오!
오.
오, 올라갔다. 아닌가?
오.
아니, 이거
아.
아니죠?
거리가 뭐 이렇게 짧아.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여덟 번째.
뭐라고 했어요?
응, 아니죠?
어. 응, 아니죠?
응, 아니죠?
뭐 어디 나라 말이야?
잼민이 말입니다.
예?
잼민이 말.
응, 아니죠?
응, 아니죠?
아홉 번째면은 이제 두 개 남았네.
예.
두 개 할게. 네, 두 개는 해줄게.
괜찮아요.
두 개는 해줄게.
아이, 내가 사면 돼.
아, 두 개는 해줄게.
해. 편하게.
아무도 못 올리는 거.
두 개는 해줄게.
두 분이 은, 은근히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성격이.
골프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네, 잘한다!
오!
올라왔어요.
그렇지!
올라갔다.
두 개는 해준다니까.
오로띠, 고로띠, 고로띠.
어, 나갈 수도, 나갈 수도 있어, 나갈 수도 있어. 나갈 수도 있어.
아니, 아니야.
안 나가주?
아.
안 나가주? 아, 이거 알았어. 이거 무조건 올라가. 나 이제 방법 알았거든.
어, 어. 자,
안 올라갔죠?
아, 씨.
응, 아니죠?
자, 함께.
잘했어요.
자, 피디님 상대방.
아. 예. 자.
열 개나 꺼내놨.
죄송한데 자리 이제 다시 옮겨주시면 안 돼요? 제, 제 팀 섞이는 거 싫어가지고.
진짜 여기 손 많이 가네. 아, 아 진짜.
아, 하나 했습니다.
올라갔어요.
야, 어우.
한 번 올라간 거예요?
올라갔죠?
올라갔지?
힘이 왜 이렇게 좋아?
한 개 꺼내고.
이미 이겼지.
힘이, 힘이 좋다, 야.
아, 저는 회장님이 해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재미를
한번 해보죠, 뭐.
저 어드레스 시작해가지고 말하면 안 됩니다.
위해서. 아, 그래요?
네.
네 신부 드레스나 입혀. 올라간겨?
아는데 볼게요.
올라갔다.
자,
아!
택도 없지?
자, 세 번째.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
근데 이거 골프 잘하시는 분들이 지금 저희 보면요, <laughs> 굉장히 한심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 시작이니까.
예, 예.
그럼요.
근데 골프 잘하는 남자 보면 멋있습니까?
아, 제가 그런 걸 몰랐거든요?
응. 응.
골프 잘 치는 남자 보니까 섹시하더라.
섹시하죠.
응.
아,
그 피니시, 다 이쁜 피니시.
섹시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근데 얘기하는 순간 그 약간 그 여기 마스크 사이에 빈 공간으로 얼굴을 살짝 봤거든요?
응, 응.
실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샷.
자, 해봐.
아니야, 잘못 맞았어요.
나는 어? 뒤에 하나 한 거고, 얘는
근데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니죠?
네, 올라갔죠.
Nice on.
올라갔어, 올라갔죠?
Nice on.
아, 이런 건 뭐 현실에서도 일어, 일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인정이에요.
예.
오.
네 번째인데 올라갔네요.
아.
아, 이거는 근데 기록 세워요, 기네스북.
또 올라갔네요.
Good shot. 아, 정확도가 좋네.
어, 나갔어요.
오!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여섯 번째.
아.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헤헤.
마지막이죠, 저.
네, 마지막 샷.
그 마지막 치는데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됩니까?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상형이요?
예.
저 쌍꺼풀 없고 눈썹 정리 잘 되는. 눈, 눈썹은 포인트 중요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눈썹 정리랑 문신을 했거든요.
포인트 겁나 특이하네. 눈썹 정리 깔끔한 사람 처음 봤어.
자, 마지막.
어이, 올라갔네.
아, 안
올라요.
어, 올라갔다.
맞았는데 올라갈 것 같아.
아, 그린에 떨어지면 길어요.
아, 아이고.
아, 이거 너무 많이 굴러가는 거 아니야? 아! 아!
야, 뭐 아스팔트에 관 공략하듯이 나가냐.
와. 일단 세 개 성공했네요.
세 개요.
예, 세정,
일단 전반전. 일단 팔십 괜찮아요?
네, 팔십 하겠습니다.
팔십 괜찮아요?
아, 아, 몸무게가 팔십이에요?
네. 그 비슷하죠?
예. 뭐 하는 거야?
오! 어?
아, 아, 거리가 짧구나.
넘어갔는데?
올렸어요.
어, 다행이다.
어, 뭐야, 이게.
<laughs> 올렸어, 올렸어.
자,
잠깐만, 이거 누가 이거 조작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물론 여성분들은 팔십, 팔십 미터예요.
여성, 여성분들 팔십 미터예요.
오빠 나 믿지?
어. 아, 근데 죄송한데요. 저한테는 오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이 아닙니다.
<laughs> 또 올라갔어, 또 올라갔어.
어.
자,
진짜로?
나갔어, 나갔어.
아!
와, 뭐야, 잠깐만.
까비.
아, 치긴 쳐야죠, 근데. 열 개는 무조건 쳐야 됩니다.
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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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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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섰다!
와.
섰다!
에이, 진짜.
어디 가냐?
어우, 씨. 너무 열렸나?
어, 다섯 번째.
여섯 개째야?
이런 말은 그렇지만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이런 말이 좀 생각이 안 나요.
아.
자, 잠깐만요. 잠깐. 그립을 할 때마다 다시 잡으래요. 자, 자, 자. 자, 잡아요. 잡고만 있어요. 잡고만 있어요. 잡고만, 잡고만 있어요. 잡고만 있어요. 혜정씨, 잡고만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잡고만 있어요. 잡고만 있어요. 잡고만 있으라고요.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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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죠? 아, 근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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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행이다.
와, 이건.
어, 뭐야? 이거 들어간 거야?
인정.
인정, 인정. 근데 혜정씨 죄송한데,
어.
네.
이따위 실력으로 필드는 왜 나갔던 거예요? 아, 진짜 죄송한데, 저도 안 나가봤는데, 어떤 뭐 인스타용 사진을 찍기 위해서입니까?
어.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할 시간이 없다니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예.
설명이 딱 됐죠?
알겠어요, 예.
왜?
일곱 번째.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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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다행, 다행.
자, 총 네 개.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좋았어요.
오, 완전 잘
잠깐만.
들어갔어.
쳤어.
오, 필드 얘기하니까 자존심
뭐야.
넘어가는 거지?
난다.
나갔어, 나갔어!
아니, 아니, 멋있어. 나가도 멋있어.
어.
어.
아홉 번째. 오, 오, 좀, 하이볼이라서 들어갈 것 같아.
와, 이분은 그냥 두 번째, 그냥, 와.
와, 많이, 많이.
오케이, 마지막 샷.
와, 야, 잘하네.
마지막 샷이요?
내가 원하던 바야. 그림대로 나오고 있어.
큰일 났네.
맞아?
오케이.
올라갔어.
오, 언니 엄청 잘하는데?
넘어가지 마!
야, 잘했네.
멈춰!
와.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스무 개 쳐서 여섯 개.
와.
연습 스윙 같은 거 안 해요?
네, 연습 스윙 하고 하면 더 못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가 잠수 타죠. 아, 죄송합니다.
따라 나오세요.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따라 나오세요.
죄송합니다. 예.
제가 지금 아이언을 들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약간 자, 자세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는,
또,
잘했어.
저는 제가, 저, 저는, 저는
이 채널을 위해서. 어딨어? 카메라. 이 채널을 위해서.
네.
죄송한데, 제가, 저도 뭐 골프를 잘 치지는 않지만, 저분도 필드를 나가봤다고요?
내 핸드폰. 아니요, 아니요.
안 나가봤죠? 예.
저는 나와보지 않았습니다.
예. 어쨌든 저희가 이제 같이 골프를 이제 늘어가는 걸 보는 거니까.
아, 말이 너무 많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드레스 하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오, 나이스!
이게 들어간다고?
됐어. 아, 굴러서라도 가면 돼.
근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어 제가 이분 골프 치는 어떤 그 폼이라고 하나요?
아, 아깝다.
그
예.
네.
폼을 봤는데 이거 어디서 봤어요.
예. 어서요.
제가 제가 아니요, 제가 붉은 악마였거든요.
유튜브에서요?
그 앞에서 깃발 흔들던 분이 이 큰 깃발 이렇게 흔들던 분이 <laughs> 이렇게 흔들거든요.
아.
그 붉은 악마 그 응원단장. 예, 조용하겠습니다. 붉은 악마주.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좋아. 아, 좋아.
지금 코킹이 너무 안 돼요.
딱 보니까
여기서 한번 이걸 떨궈야 지금 이러고 친단 말이에요.
아. 아, 그래요?
지금 깃발처럼 진짜로.
아, 그러네.
여기서 딱.
네.
네.
말했어.
나이스!
오, 잘하네.
오!
어, 제가 제가 이분을 보고 알았습니다. 골프는 폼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네.
<laughs> 폼하고 상관없이 그냥 잘 치네.
오, 코치가 바로 들어가네.
어우.
아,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 저, 저분 저렇게 저렇게 뻔뻔한 사람인지 몰랐죠?
한, 한 번 하고 <laughs> 저렇게 기세가 등등해졌쥬?
몰랐죠?
어, 좋아.
안 돼, 안 돼.
좋은데, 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유후! 우리 소민 잘한다!
아깝죠?
몇 개째예요?
몇 개째죠?
여섯 번.
그 누나 결혼했죠?
모르죠.
아이씨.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어, 근데 이분,
숫자를 여덟 번째.
이분 자기 지인 그 골프 치는데 배민으로 뭐 음식을 시키는데 이전에 시켰던 주소를 보니까 모텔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런 거 말해도 돼요?
아, 그런 거 말해도 되면 뭐, 나 그냥 얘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그냥 얘기한 건데, 그, 어, 그런 분이에요? 나 그냥 얘기한 건데 그런 분이야?
아, 아니, 아니.
그런, 그런 분이야?
어, 몰고 가네. 나가요.
아, 뭘 네가 몰고 갔잖아. 그, 그런 거 얘기해도.
에, 에.
말해도 돼요가 무슨 말이에요?
일단 알겠어요.
궁금하네.
일단 알겠어요. 예.
무슨 의미야? 바닥 때리세요.
바닥 때렸어요.
바닥만 때렸네요.
네, 바닥 때렸어요. 선생님 말 잘 들어. 바닥 때렸어. 예.
아, 이건 넣어야 되는데.
와, 바닥 때렸더니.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훌륭하다.
Nice!
훌륭하다. 아. 나이스.
뭔 말 못하쥬?
브라보!
<laughs>
네, 이겨버렸쥬?
아. 오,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대박. 대박, 대박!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저희가 지금 어, 아쉽게 한 개 차이로 졌습니다. 이게 패배의 요인은 혜정 씨가 아니라 저예요. 지금 우리가 아홉 개 했거든요.
어, 그래요.
여덟 개를 올린 거예요, 총. 편을 잘못 만난 거니까. 예.
칭찬 스티커 몇 개?
야, 나 그런 감성 아니야.
<laughs> 근데 왜 눈을 보고 말을 못해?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야?
편을 잘못 만나서 그런 거니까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남편은 잘 만나시기를, 예, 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늘 즐거웠고, 우리 골프 실력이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좀 평가를 한번 해주시죠. 예.
버릇을 버려야 되는데 나쁜 버릇이죠.
무슨 버릇이 있나요, 제가? 그, 뭐, 어, 예를 들어 골프에서는 어떤 버릇?
지금 이제 뭐 팔도 많이 구부러지고 힘으로만 세게 때리려고 하고, 그래서 좀 기본부터 좀 차례대로 몇 개월만 배우시면.
아, 아, 아직 제가 이제 뭐 좀 이제 다시 배우는 이제 단계니까 그런 것들은 하나하나 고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진짜로 웃긴 게 확실히 제가 저한테 저분한테 졌는데 폼은 안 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게 깃발 흔들듯이 레미제라블 거의 뭐 프랑스 그 국기 흔들듯이 흔들었는데 이게, 아, 그래요?
비슷해요.
예. 어쨌든, 예, 아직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약간 이제 제가 스무 개 중에 하나밖에 못 친 거는 약간 사기의 문제도 좀 있었습니다. 예. 예, 마스크를 착용 상태이기도 하고요. 예, 어떤 그런 다음에는, 예, 제가 달라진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뻐꾸기 골프였고요. 아니다. <laughs> 두꺼비 골프였고요. 예, 앞으로 두꺼비 골프, 예, 한 일 년 동안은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컨텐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마스크 벗은 모습은 우리만 보겠습니다.